일단은 저희가 매번 강사님의 계좌번호를 입력했던 게 일단 한 번에 등록을 다 해놨기 때문에 매번 그 강사님에 대한 뭐 계좌번호나 이런 정보를 입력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시간적인 부분이 세이브가 됐고요. 그리고 가끔 계좌 입금을 하다 보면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등록한 상태로 송금을 하기 때문에 그런 오류가 좀 줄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. 왜냐면 계좌 오류도 몇 번 많이 발생을 했었거든요. 수작업으로 다 이체를 하다 보니까 그런 자동화가 된 게 조금 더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전에는 달별로 그 입금 내역을 확인해서 저희 매출을 확인하고 지출을 확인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그 시스템 자체가 도입이 돼서 그걸 가지고 매달 얼마 들어왔는지 그리고 오늘 얼마 들어왔는지 이런 게 눈으로 보이니까 아예 계산이 돼서 나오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조금 시간적으로 많이 그 혼자 할 수 있는 세이브가 된 것 같아요. 네. 혼자 다 했었다 보니까 저 같은 1인 사업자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지 몰라요. 그래서 저도 있으면 이거 쓰면 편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다들 몰라서 안 쓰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. 이런 시스템 자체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저는 기존의 회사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 기능들이 있어야 편하고 자금 관리가 편하고 그걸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는 교육 컨설팅 회사고요. 특히 이제 강의 콘텐츠를 만들어서 강사님들에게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강사님을 학교에 배정을 하고 또는 기관이나 센터에 배정을 하는 교육 회사이고요. 요즘은 이제 좀 AI가 핫하기 때문에 AI라는 이제 툴을 가지고 와서 그걸 학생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이제 강사님들이 AI를 배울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교육 프로그램을 학교에 제안을 하고 있고, 교육회사에 제안을 하는 그런 교육 서비스 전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작년 하반기에 그 이제 창업센터에서 설명회 겸 이제 회원가입을 시켜주신다고 해서 그때 이제 설명회를 듣고 회원가입을 바로 했어요. 그리고 나서 1월 달에 설치해 주시고, 그리고 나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. 엑셀로만 하고, 그리고 다 받아서 이제 엑셀로 정리하고 넘기고 수작업으로 다 거의 했었어요. 그래서 잡무가 많았죠. 사실 강사님들이 매번 나가시는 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엑셀 정리하고 이런 시간을 좀 많이 썼었어요. 네. 일단은 저희가 매번 강사님의 계좌번호를 입력했던 게 일단 한 번에 등록을 다 해놨기 때문에 매번 그 강사님에 대한 뭐 계좌번호나 이런 정보를 입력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시간적인 부분이 세이브가 됐고요. 그리고 가끔 계좌 입금을 하다 보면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등록한 상태로 송금을 하기 때문에 그런 오류가 좀 줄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. 왜냐면 계좌 오류도 몇 번 많이 발생을 했었거든요. 수작업으로 다 이체를 하다 보니까 그런 자동화가 된 게 조금 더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밤을 새진 않는 것 같아요, 이제. <laughs> 원래 말일에는 출금이 나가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막 60명, 70명 많게는 한 번에 돈을 내보내야 돼요.
옛날에는 밤새면 예.
그러면 정리하고 밤새도록 그날 돈을 내보내지 않으면 또 기다리시니까. 그래서 무조건 밤이 늦더라도 저는 다 내보내거든요. 근데 이게 그게 너무 힘들었거든요. 말일에 입금을 저희도 받아서 그날 내보내려면 거의 야근을 했는데, 지금은 이제 조금 정리가 된 거죠. 조금 덜.
음.
이전에는 달별로 그 입금 내역을 확인해서 저희 매출을 확인하고 지출을 확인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그 시스템 자체가 도입이 돼서 그걸 가지고 매달 얼마 들어왔는지, 그리고 오늘 얼마 들어왔는지 이런 게 눈으로 보이니까 아예 계산이 돼서 나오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조금 시간적으로 많이 혼자 할 수 있는 세이브가 된 것 같아요.
음. 음. 세이브가 되고.
네. 혼자 다 했었다 보니까 사실 사람을 뽑을까도 했는데 이걸 또 뽑기에는 또 저희가 1인 기업이라 그런 인건비 부담 좀 있었거든요.
네. 음. 음.
근데 이제 자동화 시켜 놓으니까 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세금 계산서 같은 것도 저희가 거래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매번 그걸 입력하는 게 되게 일이었어요.
음.
발급하고 세금계산서 주소 입력하고 그 부분이 조금 힘들었는데 한번 등록해 놓으니까 자동으로 등록이 돼 있으니까 그것도 늘 하던 거래처는 바로 발급할 수 있고, 그래서 이제 좀 잡무에 좀 덜 시달리고 거래처에게 빠른 회신을 드릴 수 있다?
음.
이 부분이 되게 좋아요.
그래요?
자, 저희 창업센터에서 아마 설명을 했었는데
어.
저랑 같이 설명해 드리신 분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설명해 드릴 거 같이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.
아. 아.
사실 저 같은 1인 사업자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지 몰라요. 그래서 저도 이거 쓰면 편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다들 몰라서 안 쓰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봐요.
어. 음.
이런 시스템 자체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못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기존의 회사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 기능들이 있어야 편하고 자금 관리가 편하고 그걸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다른 직원? <laughs> 네, 저희 경리과를 안 뽑아도 되는 또 다른 직원이라고.
아. Invisible man이네.
네, 맞아요. 네, 저희 또 다른 원래면 사람을 한번 뽑았어야 됐는데 요즘 또 AI가 웬만한 건 다 해줘서 저희 같은 1인 기업들은 사람 많이 뽑지 않아요.
<laughs> 음, 음.
AI가 다 자동화를 시켜주기 때문에. 근데 사실 돈 적은 거는 AI를 쓰기가 쉽진 않거든요. 근데 요거 도입을 하고 나서는 이 자동화 기능을 좀 써서 사람 쓰는 한 명 비용을 세이브했다?
음.
네, 그런 부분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